레오. 레오 잡으러 가자. 레오 잡으러 가자. 레오 잡았다. 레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레오 잡으러 가야 되겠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았다. 잡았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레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야, 형아 어지러워. 걔 자꾸 맹구를 놓으면 어떡해. 잡으러 가자. 이거 별 형 가져가야 되겠다. 별 내가 가져갈 거야. 이거 별 내가 가져갈 거야. 가져갈 거야. 가져갈 거야. 가져갈 거야. 내가. 줘. 나 이거 내가 가져갈 거야. 내가 사준 거잖아. 줘. 아, 줘. 이거 내가 사준 거잖아. 가져갈 거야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줬잖아. 그럼 형한테 이거 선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갈라고? 형아 주는 거야? 어, 치사. 왕치사. 어, 치사, 치사, 왕치사. 어, 주는 거야? 주는 거야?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없어. 없어. 뻥이야, 너 가져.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영상 끝.